비 오는 아침입니다. <laughs> 저 비 오는 거 좋아하는데 비 올 때 집에 있는 걸 좋아하지. 여기 다 지금 제 약들이거든요. 완전 난장판인데요. 아, 정리를 한번 하긴 해야 돼. 자, 일단은 콜라겐이랑 이거는 저녁에 먹는 게 좋아. 유산균. 그리고 프로폴리스. 그리고 이거 오늘 제가 쿠팡으로 시킨 거 왔거든요. 글루타치온. 항상 제리 언니가 만날 때 먹으라고 자주 줬었는데 이거 약간 필름처럼 먹는 거라서 먹기 편한 것 같아서 이걸로 샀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거의 제가 프로폴리스만 열심히 챙겨 먹었거든요. 이거 진짜 쿠팡이 어제 시켜, 어제 밤에 시켰는데 오늘 아침에 왔어요. 이걸로 먹으면 콜라겐. 프로폴리스. 제가 저는 약을 보통 그냥 쿠팡으로 사거든요. 거기서 리뷰 그냥 많은 거 아무거나 사서 먹어요. 일로 와봐. 저희 집 고양이는 개들이랑 같이 커서 그런지 위에를 잘 안 올라가요. 원래 막 이런 주방 이런 데 또 올라오잖아요, 고양이들이. 보통 다 올라갈 수 있는 데는 다 올라가지 않나? 근데 저희 집 고양이는 안 그래요. 물건 두면은 올라가서 막 떨어뜨리고 그런다고 하는데 그런 거는 참 편합니다.
제 생각에는 강아지들이랑 같이 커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와, 그럼 저는 얼른 씻고 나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편하게 <laughs> 입었나 싶을 정도로 진짜 진짜 편하게 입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전시 보고 사무실로 출근을 할 겁니다. 안녕. 오늘 향수는 이번에 산타마리아 노벨라에서 새로 나온 라인 중에 하나인데요. 얘가 아이리스. 다 꽃향기로 나왔는데 약간 여름에 뿌리기 좋은 상쾌한 그런, 그런 비누향. 근데 얘가 지속력이 강한 편이 아니어가지고 이거 들고 나가려고요. 여러분, 가는 길에 직장 마감 시간이 지나버렸어요. <laughs> 차가 너무 막혀서 한 시간 반을 넘게 가고 있었는데 전 바보짓을 했지 뭐예요. 하하하하. 사무실에 왔습니다. 저는 이제 일을 후딱 하고 후딱 퇴근을 해볼게요. 오늘 열받는 하루니까.
결제 방식을 선택하세요.
내가 보기엔 보고 싶어 라타타타 울린 심장. 안녕. 드디어 침대에 누웠습니다. 전시도 못 보고. 저는 근데 아 진짜 양재 쪽을 항상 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제 차가 너무 막혀. 씻고 침대에 누웠고요. 일기도 좀 쓰고 싶고 책도 좀 읽고 싶은데 아무것도 하기 싫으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악기를 보다가 잘 겁니다. 내일 봐요. 안녕. 오늘은 일어나서 저희 집에 무슨 뭘 설치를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무슨 공조기인가 뭔가 그거를 설치한다고 저번부터 계속 기사님이 오셨는데 뭐가 또 안 돼가지고 오늘 또 오셨는데 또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어쨌든 오늘 <laughs> 어 점심 오전부터 점심시간을 다 벌, 날려버렸어요. 그리고 오늘 제가 원래 어제 가려고 했던 전시가 저 한가람미술관을 가야 되는 전시였는데 사실 그거는 이번 달 안에만 전시를 관람을 하면 되고 제가 또 몇 달 전에 얼리버드로 끊어놓은 게 있었거든요. 그게 더현대에서 하는 듀피전인데 그거를 제가 또 까먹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게 전시 관람 기한이 얼마 안 남아서 오늘 원래는 한가람미술관에 또 가려고 도전을 하려고 했지만 오늘 그냥 더현대를 가서 듀피를 빨리 봐야 될 것 같아서 더현대를 지금 가려고 합니다.
뭔가 어제부터 자꾸 뭔가 시간을 허비하는 느낌이 들어요. 오늘은 빨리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올라가 볼까요? 여러분, 저는 전시회 다 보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듀피전은 생각보다 이 더현대에서 뭔가 쇼핑하다가 그냥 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런가 아, 이상하게 왜 이렇게 전시장 안에서 대화를 하지? 크게? 그리고 원래 사진 촬영이 안 되는데 막 사진 찍고 막 이러시는 분도 있고. 디피 그림 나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는 그 전시 초반부에 있던 그림이 좀 제 스타일이었고 뭔가 후반부 갈수록 마티스의 영향을, 마티스랑 뭔가 피카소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은 듯한 그런 느낌? 그림 스타일이 확확 달라져가지고 그거 보는 재미가 또 있었어요. 보통 한 작가 전시를 쭉 보면은 크게 벗어나진 않는데 이거는 말을 안 하고 보면은 다 뭔가 다른 사람이 그린 거라고 생각이 될 만큼 뭔가 그림 스타일이 정말 많이 변화가 있더라고요.
치즈버거에 고구마 프라이, 거기에 바닐라 클래식.
우와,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우와. 집에 와서 씻었습니다. 갑자기 탄수화물을 엄청나게 먹었더니 갑자기 너무 졸린 거예요, 밥 먹고 나서. 제가 요즘에 너무 잘 쓰고 있는 팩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팩을 좀 다르게 해주긴 하는데 요즘 진짜 좋아하는 팩이 요거예요. 리쥬란. 진짜 리쥬란 거기 브랜드 거거든. 근데 이거를 해주면 확실히 피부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마스크팩 치면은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이거 그 무슨 병원 납품 뭐 정품 마스크팩 이렇게 써져 있는 걸로 샀고요. 요거를 붙여줄 때도 있고 원래 잘 쓰고 있던 바이오던스 콜라겐 팩 쓸 때도 있고 그리고 여기 에센스가 엄청 많이 남아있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샤워하고 바디에도 바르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마스크팩을 좀 하고 드라마를 볼 거예요. 아, 악귀 너무 재밌어. 미치겠어. 어, 세금 신고해야 되거든요. 유월달. 부가가치세 내야 되는 자료를 뽑아서 세무사님한테 드려야 돼가지고 아 맞다 오늘까지 했지? 라고 생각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늘도 비가 엄청 많이 계속 계속 오네. 집이 지금 엄청 습하거든요? 뭐야, 촬영 버튼 안 누르고 있어. 나 혼자 계속 떠들고 있었잖아. 여러분 저는 할 일 다 하고 이제 오늘 약속이 여덟 시 좀 늦게까지 가면 돼서 집에서 드디어 쉴 수 있거든요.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려고 그랬냐면 우산을 하나 추천해주려고 여러분한테 실컷 떠들고 있었는데 촬영 버튼 안 누르고 있었다. 이 우산 성수에 놀러 갔다가 성수에 와디즈 펀딩 제품들 파는 그 스토어가 있어요. 거기 가서 구경하다가 이게 초경량 우산이라 해서 들어봤는데 진짜 너무 가벼운 거예요. 진짜 엄청 가벼워. 아직 제가 들어본 우산 중에 제일 가볍고 우산 자체가 엄청 얇아서 물기도 진짜 빨리 마르고 조금해서 가방에 쏙 넣기도 되게 좋단 말이에요. 제 돈 재산이고요. 이게 너무 좋아서 <clears throat> 그때 거기 매장에 장우산도 있었는데 아 그냥 뭐 작은 거면 되지 하고 안 샀다가 이 우산 너무 좋아서 지금 택배로 시켜서 오늘 왔거든요. 그래서 이 장우산도 제가 방금 써봤는데 진심 이, 이게 제 원래 기존에 그냥 일반 우산인데 그냥 일반 보통 우산이거든요. 두 배 정도 되는 무게예요. 그러니까 장우산인데도 진짜 가볍고 아니 이거는 무조건 사서 써봤으면 좋겠어. 이게 브랜드명이거든요. 레인웍스. 이 작은 것도 하나 더 사놓고 이게 양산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튼 진짜 편합니다. 제 책갈피 귀엽죠? 책을 읽겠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케이크를 사러 잠시 갔다 올 겁니다. 케이크 사서 바로 언니네 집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케이크도 샀습니다. 김민희 언니처럼 귀염뽀짝한 케이크로.
감사합니다.
내 브이로그 최다 출연. <laughs> 최다 출연.
지겨우시죠?
최다의 최장시간.
지겨우시죠?
커피에서 YUZU 사다 주려고 그랬는데 가져가려면은 한 삼십 분을 기다리라는 거야.
어, 근데 냄새가 벌써 좋은데?
그래서 그치?
<laughs>
울어? <laughs> 아니 아니. 웃겨, 웃겨서. 웃겨서요.
비지엠이 좋네요.
괜찮죠?
네.
I love you. 볶음밥이랑 이거는 사실 배달이 늦어져가지고 급하게 만들었는데 이거 만든 사이에 배달 음식이 와버렸어.
왜 이건 소개 안 해주세요?
계란찜입니다.
이거는요?
<laughs> 어떤 어떤 거 어떤 거? 아니, 명이나물입니다.
명이나물입니다. 음, 음, 너무 맛있겠다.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음, 행복해. 아, 술 한 잔 먹고 싶은데.
레드카펫 감사합니다.
리얼.
음.
사진 하나 찍고.
언니, 초가 너무 빨리 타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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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늘 피부과 갔다가 날씨가 간만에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 가, 가려다가 못 갔던 예술의 전당 이자벨 드간의 전시회를 보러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또 오전 시간이라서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하... 운동 다 하고 샤워하고 침대로 왔습니다. 오늘 저는 쉬는 날이라서 아침에 피부과 갔다가 전시회보고 운동하고 그리고 집에서 밥 해먹고. 지금 머리가 굉장히 좀 거지존에 도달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머리를 하러 갈 것 같긴 한데 머리가 엄청 많이 길기도 했고 이렇게까지 길러본 거는 처음인데 다음 주에 머리 하러 가야 될 것 같아. 조금 자르고 여기 레이어드도 더 넣고 아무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은 이 쿼런틴이라는 책인데 에스에프 소설이거든요. 김상욱 교수님이랑 겨울님이 추천사를 써주고 추천하는 책이라고 해서 제가 또 에스에프를 좋아하기도 하고 김상욱 교수님도 너무 좋아하고 겨울님도 너무 좋아해서 당장 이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고 있는데 이게 이 에스에프니까 당연히 여기 안에 그 세계관이 있잖아요. 근데 그 세계관을 뭔가 이해하기까지 이 빌드업이 너무 앞에 서사가 너무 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건 뭐고 저건 뭐고 이건 어떻지? 저건 어떻지? 약간 이렇게 계속 탐색하는 그 과정이 좀 긴 책이라서 아, 뭔가 왜 이렇게 지루하지? 이런 느낌이 살짝 있었는데 이 부를 시작하면서 약간 좀 흥미진진해지기 시작했어요. 약간 양자역학 이야기도 나오고 평행우주 이야기도 나오고 좀 어렵기도 하고 책 읽겠습니다.
치과 갑니다. 투명 교정 그거를 받으러 갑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왔습니다. 지금 투명 교정기 끼고 있거든요. 너무 이상해. 지금 뭔가 틀니 씌워놓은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저번에 라이브 할 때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이 위에 치아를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했어요. 삭제 없이 하는 그 필름 붙이는 거를 해가지고, 근데 그거를 그 이름을 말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거든요. 이게 위에 치아를 했고, 이거를 사실 몇 년 전부터 고민을 하고 있긴 했었는데 이거를 왜 했냐면 이렇게 하면은 이 앞니만 두 개가 딱 보이거든요. 근데 그것까지는 상관없어. 그거는 마음에 드는데 이제 제가 그 옆에 이 앞니 옆에 이 치아가 앞니에 비해서 되게 작았어요. 왜소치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왜소치 정도로 되게 조그맸고, 제가 제일 스트레스 받았던 거는 이 뭐야 송곳니였거든요. 송곳니가 너무 뾰족뾰족해가지고 뭔가 웃을 때 저는 그게 저는 좀 스트레스를 받았었어요. 계속 막 이빨을 갖다 붙인 것처럼 바둑알처럼 하기는 싫어서 색깔도 되게 자연스러운 완전 하얀색 컬러 아니고 톤 다운을 한 두 번인가 세 번 이걸 계속 대보면서 수정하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엄청 자연스럽게 했고, 사실 지금도 저는 너무 밝은 게 아닌가 싶은데, 그리고 제가 제일 스트레스 받았었던 이 송곳니가 이렇게 완만하게 돼 있어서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아랫니는 제가 여기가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서 아랫니는 그 투명 교정으로 하기로 했고, 아직 어색한 것 같아. 뭔가. 그리고 웃을 때도 뭔가 아직 어색해. 이 주씩 하루에 이십 시간. 잠잘 때도 이걸 끼고 자야 되고, 그리고 밥 먹을 때는 이거를 빼고 밥을 먹어야 되고. 오늘 이게 진짜 오래 걸려서 제가 두 시에 오늘 예약을 했었거든요. 끝나고 나니까 아홉 시였어요. 일곱 시간, 장장 일곱 시간. 이거 붙이는 데는 시간이 별로 안 걸리는데 이게 이제 본을 뜬 게 나오면은 치아에 딱 대보면서 컬러 괜찮은지 모양 괜찮은지 이런 걸 계속 봐야 돼가지고 좀 꼼꼼하게 마음에 들 때까지 모양을 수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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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다 먹었고 수박 먹을 겁니다. 수박 코스트코 건데 코스트코 수박이 진짜 맛있거든요. 이건 씨 없는 수박이라서 먹기가 너무 편해요. 그리고 씨 없는 수박인데 그 씨가 하나 있는데? 제가 원래 수박을 한 세 통을 먹은 것 같아 벌써. 수박 너무 맛있다. 음.